자, 구 번부터 십이 번까지 문제입니다. 자, 여기서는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찾는 것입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, 여러분? 그렇죠. 자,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입니다. 여자입니다. 그러면 여자의 말을 잘 들어야겠죠? 네 라고 대답한 친구는 틀렸습니다. 자, 남자가 어떤 것을 요구할 수도 있어요. 여자한테 이것을 해라 라고 하면 이 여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남자의 이야기도 잘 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요즘 많이 나오는 네, 문제 유형이 이렇더라고요. 여자가 이야기할 때는 내가 무엇을 할 테니까, 자, 남자에게 너는 이것을 해, 이렇게 내가 할 것과 너가 할 것을 나누어서 이야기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럼 여러분이 이 뒤에 남자한테 하는 말만 듣고 남자의 답을 겨-, 고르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네, 여러분 틀립니다. 자, 내가 하고 너가 할 것을 정확하게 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내가 이것을 할 테니까 네가 이것을 해. 또는 내가 이것을 하는 동안 너는 이것을 해. 자, 또는 뭐 해주세요 라는 표현을 쓰겠죠. 자, 그러니까 여자가 해야 할 것을 정확하게 들어야 됩니다. 자, 그럼 구 번 문제 선택지 보면서 어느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건지 보겠습니다. 자, 선택지 일 번부터 사 번 볼게요. 일 번, 화장실에 간다. 화장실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일까요? 이 번, 자, 식당에 들어간다. 삼 번, 메뉴를 주문한다. 아, 식당 이야기인가요? 자, 사 번, 공연 시간을 알아본다. 자, 여러분이 이 선택지만 보고 어느 장소에서 이루어지는지는 조금 알 수 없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지문, 에, 지문이 아니죠. 선택지, 선택지를 보면서 네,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듣기 듣겠습니다.
다음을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 한 번 읽겠습니다. 구 번.
공연 시작 전까지 시간이 좀 있는데 뭐 좀 먹을까?
그래. 출출했는데 저 식당에서 김밥이랑 떡볶이 먹자.
응, 그럼 나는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먼저 들어가서 주문해줘.
알았어.
자, 잘 들으셨나요? 자, 여자가 먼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남자 이야기하고 그 다음 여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조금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어요. 여자가 이야기할 경우로 끝날 때는 이제 내가 무엇을 할게, 너 이거 해줘. 이렇게. 자, 근데 여러분 보세요. 선생님 말대로 그대로 나왔어요. 자, 볼게요. 자, 여자 먼저 읽어보겠습니다. 자, 공연 시작 전까지 시간이 좀 있는데 뭘 좀 먹을까? 자, 여자가 얘기했어요. 남자, 그래, 출출했는데 저 식당에서 김밥이랑 떡볶이 먹자. 자, 여자 대답합니다. 음, 그럼 나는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먼저 들어가서 주문해줘. 자, 내가 할 것과 네가 할 것, 남자가 할 것을 이렇게 나누어서 이야기해주고 있죠. 자, 그러니까 나는 뭐 한다고요? 여자? 그렇죠. 화장실을 갔다 온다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화장실이 나온 답이 네, 선택지에 있는지 볼까요? 자, 그렇죠. 여러분, 여자가 화장실에 갑니다. 자, 답은 선택지 일 번입니다. 잘 찾으셨나요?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십칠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 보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으로 가장 알맞은 것을 찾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남자의 이야기를 잘 들어야겠죠? 자, 듣기 전에 해야 할 거, 그렇죠. 선택지 봐야겠죠. 자, 십팔 번 문제 선택지 보겠습니다. 일 번부터 사 번. 자, 일 번 정리는 한꺼번에 하는 것이 좋다. 자, 정리는 한꺼번에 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했고요. 두 번째, 정리를 자주 하는 것은 자, 힘이 많이 든다. 삼 번, 시간이 있을 때마다 정리를 하는 게 좋다. 사 번, 정리할 때는 자, 옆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 입니다. 자, 여러분 여기에서 선택지에서 가장 많이 나온 단어, 그렇죠. 정리네요. 그럼 남자가 지금 정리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뭐 이런 것이 나올까요? 자, 어떤 네, 이야기를 하는지 남자 이야기 자, 잘 들어보세요. 자, 십팔 번 문제 듣겠습니다.
십팔 번. 요즘 하루에 한 곳만 정리를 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정리하는 것보다 좋은 것 같아.
그래? 나는 책상 정리나 옷 정리를 한꺼번에 모아서 하는데.
처음에는 나도 그렇게 했는데 시간이 날 때마다 나눠서 하니까 힘도 덜 들고 빨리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.
자, 십팔 번 내용 잘 들으셨나요? 자, 대화 내용 확인하겠습니다. 자, 남자가 요즘 하루에 한 곳만 정리하고 있는데 한꺼번에 정리하는 것보다 자, 더 좋은 것 같아, 좋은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하루에 한 곳만 정리를 하고 있다. 이게 더 좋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여자, 그래? 나는 책상 정리나 옷 정리를 한꺼번에 모아서 하는데. 자, 남자, 처음에는 나도 그렇게 했는데, 자, 했는데 라고 나왔어요. 그럼 이 뒤에가 앞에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죠. 한꺼번에 했는데, 자, 그렇지 않다라는 내용이 나오겠네요. 시간이 나올 때마다 나누어서 하니까 힘도 덜 들고 빨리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자, 시간이 날 때마다 네, 나누어서 하는 게 더, 더 좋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선택지 우리 봤죠? 자, 일 번 다시 한번 볼게요. 정리를 한꺼번에 하는 것이 좋다? 아니었죠. 한꺼번에 했었는데 지금 네, 나누어서 하는 게 더 좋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선택지 일 번은 답이 될 수 없겠죠. 자, 그럼 이 번 정리를 자주 하는 것은 힘이 많이 든다. 네, 이런 이야기도 없었습니다. 자, 선택지 삼 번 시간이 있을 때마다. 자, 조금 전에 남자가 시간이 날 때마다 라고 했으니까 시간이 날 때마다, 시간이 있을 때마다 같은 표현이죠. 자, 시간이 있을 때마다, 있을 때마다 정리를 하는 게 좋다. 네, 선택지 삼 번이 답입니다. 자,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